광풍 가운데서도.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마가복음 4장 39절에서 41절 말씀. 제자들이 탄 배에 큰 광풍이 일어났습니다. 겁에 질린 제자들은 자신들이 죽게 되었는데도 왜 돌보지 않으시냐고 주무시는 예수님을 깨웠습니다. 예수님은 일어나셔서 바람을 꾸짖으시고 바다를 잠잠케 하신 후 제자들의 믿음 없음을 책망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관심은 상황이 아닌 제자들의 믿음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제대로 알지 못했기 때문에 광풍 앞에서 두려움에 휩싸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그들과 동행하신다는 사실을 정확하게 인지하고 믿었다면 두려움에 떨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도 풍랑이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인생의 풍랑을 만날 때 우리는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더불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항상 동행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기억한다면 광풍 가운데서도 주님만을 의지해 우리에게 다가온 어려움을 능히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메리앤 베이커의 부모님과 남동생이 같은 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녀 자신도 그 병에 걸렸습니다. 그때 그녀는 광풍 가운데서도 예수님이 지켜주신다는 믿음으로 찬송시를 썼습니다. 그 시가 바로 찬송가 371장 구주여 광풍이 불어입니다.